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돈크라이 돈워리입니다. 현재 김은정 프로는 업무 일정상 이번 영상 참여가 힘들어 제가 이번 영상을 담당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바로 생각보다 많이 강조되지 않는 비트코인의 위험성과 병폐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위험성 첫 번째, 물리적 형태 부재. 비트코인의 근본적인 문제이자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바로 물리적 형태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더 객관적으로 말하자면 비트코인은 전자기기에 기록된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금과 비트코인을 동일시하나 이는 비교 자체가 잘못되었습니다. 금과 비트코인은 모두 수량의 한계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만 금은 비트코인과 달리 실존하는 현물이며 오랫동안 수많은 화폐개혁을 지나서도 그 가치를 인정받기 때문에 자산으로 인식이 되는 반면 비트코인은 그 역사가 매우 짧고 불확실한 변동성을 가졌기에 금과 비교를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즉, 비트코인은 절대적인 가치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으며 비트코인을 보증해주는 정부나 공공기관 중앙금융 시스템이 전혀 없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는 산업에 투자를 할지언정 비트코인 매수로 가치 투자를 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 잘못된 생각입니다. 비트코인의 위험성 두 번째, 불투명성. 비트코인의 두 번째 문제점은 바로 투명성입니다. 사실 비트코인의 메인 기술인 블록체인의 특성상 투명성이 강조되는 부분이 있지만 이것은 잘못된 정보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블록체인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거래 방식에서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거래할 때 peer-to-peer, 개인 대 개인의 거래 방식이 아닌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를 하기 때문에 누가 내 비트코인을 매수했는지 또 나는 누구의 코인을 매수 매도했는지 알 수가 없으며 애초에 중간 기관이 필요 없는 거래 시스템에서 거래소가 수수료를 가져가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한정된 자산인 비트코인을 계속 거래하면 할수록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절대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 불투명성이 왜 문제가 될까요? 두 가지 이유를 추려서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첫 번째는 불법 자금입니다. 비트코인 특성상 불법 자금이 많이 유입되기 때문에 운이 나쁘다면 불법 자금 세탁 과정에서 의도치 않게 연루가 될 수 있으며 최악의 경우에는 불법 자금이 묻은 코인이 압류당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블록체인 안에서 오가는 비트코인은 거래 기록이 그대로 남기 때문에 본인이 모르는 사이에 불법 자금 세탁을 도운 셈이 되어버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아까 금과 함께 언급한 이유인데요. 투명성이 결여된 자산은 국가가 인정을 안 해주기 때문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인정만 하지 않으면 다행인데 인정을 하지도 않으면서 2023년부터는 세금도 주식보다 훨씬 더 비싸게 떼어간다고 합니다. 주식의 경우 대주주 양도세 3억 이하, 일반 주식은 5천만 원 이하까지는 세금이 면제가 되나 비트코인은 매년 가상자산을 사고 팔거나 빌려줘서 번 돈 가운데 250만 원을 기본 공제한 뒤 나머지 수익에 대해 20% 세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의 위험성 세 번째, 부실한 법적 테두리. 비트코인이 위험한 세 번째 이유는 가장 포괄적이기도 하고 가장 많은 단점을 아우르는 건데요. 바로 법적 테두리의 부재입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공식적인 화폐 단위가 아니기 때문에 이에 관련된 법적 제재나 규정이 없다 싶은 정도거나 매우 애매모호하여 암호화폐 관련 범죄나 피해를 당하더라도 피해에 대한 보상이나 조치를 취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우려를 몸소 보여주듯 공교롭게도 비트코인과 관련된 거래소 사기와 스캠코인 범죄는 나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번 잠깐이나마 기사 몇 개를 같이 둘러볼까요? 캐나다 거래소 비트바이 한국 지부 소겨, 피해자 1만 명 넘어, 피해 금액 550억, 간부급 9명 구속. 이 기사는 바로 저번 달에 발생한 사건인데요. 젊은 여성 유튜버가 비트코인으로 수익을 냈다고 자랑하면서 거래소 회원가입 유도를 한 사건이었으나 그 유튜버는 사실 사기단이 고용한 알바로 밝혀진 사건이었습니다. 다음 기사 같이 보시죠. 비트코인 폭락하자 터키 최대 거래소 CEO 해외로 줄행랑. 터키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토덱스 CEO 파룩 파티 오제르가 거래소 사업을 폐쇄하고 국외로 도망쳤다. 터키 정부는 최근 암호화폐 거래를 공식적으로 금지시켰다. 코인 미끼로 다단계 사기, 3만 명 노후자금 끌어모아, 가상화폐 거래소를 차려놓고 1년 동안 5만 2천여 명을 대상으로 2조 원 뜯어내, 가입금 600만 원을 내면 6개월 만에 3배 수익 약속, 직접 만든 가상화폐 V캐시 지급. 제가 오늘 가져온 이 기사들을 제외하더라도 비트코인 거래소라는 간판으로 지금도 많은 scam과 사기단이 횡행하는 소식은 구글에 조금만 검색을 해봐도 비슷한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무차별적인 사기도 비트코인과 관련된 법적 규제가 없다 싶은 정도이기 때문에 억울한 피해자들은 정말 말 그대로 눈 뜨고 코가 베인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생각만 해도 허탈하죠. 물론 비트코인을 미끼로 사기 행각이 발생했을 시 사기죄로 운 좋게 범죄자를 잡을 수는 있겠지만 가해자를 체포하더라도 법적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법의 테두리에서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것은 현재도 보안이 취약한 비트코인에게 매우 위험한 환경입니다. 그렇다면 이 타이밍에 시청자분들은 질문을 한 개 던지게 될 텐데요.
어라?
잠시만요. 분명히 첫 번째 영상에서 김은정 프로가 비트코인은 일방적으로 해킹이나 조작이 불가능하다고 하지 않았던가요? 네, 맞습니다. 비트코인과 블록체인 안의 기록이 해킹은 불가능하나 비트코인 거래소와 사용자의 비트코인 전자지갑은 해킹에 매우 쉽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못 믿겠다고요? 믿지 못하시겠다면 이 기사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상화폐 거래소 또 해킹당해 900억 원 코인 도난. 해커들은 가상화폐 거래소 어센덱스를 공격했고 블록체인 플랫폼 기반의 코인을 털어갔다고 한다.
해커들은 고객의 가상화폐 지갑, hot wallet을 공격 목표로 삼았다. 여러분, 바로 이 지갑을 해커들이 노리는 것입니다. 해킹으로 비트코인 1100만원어치 인출 사고, 거래소에 책임 없어, 정보 보호 조치 미흡 정황 확인 안 돼. 이렇게 보시다시피 비트코인이 블록체인 시스템으로 해킹에 강하다라는 이 주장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제 아무리 비트코인이 안전하다고 해도 결국 거래를 하는 사용자의 지갑이 늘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면 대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비트코인의 위험성 네 번째, 변동성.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의 변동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는 비단 비트코인이 아니더라도 세계 어느 나라의 통화 가치가 시시각각 등락폭이 크다면 당연히 경제적 불안정성을 초래하기 때문에 보유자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이 분명히 발생합니다. 심지어 비트코인은 휴장 없이 매초마다 가격이 물결을 치기 때문에 시장가라는 개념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간혹 어떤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모두 채굴이 된다면 투기성인 성격이 사라지고 실제 비트코인의 가치에 따라 시장가가 형성되면서 여느 화폐와 같이 안정적으로 기능을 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 가설이 이론적으로는 맞는 말이지만 이 현상은 코인을 무조건 시장에 다 풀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깔려 있으며 실제로도 그 물량을 시장에 다 풀 것이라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하염없이 이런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기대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주요 위험성에 대해 다같이 알아보았는데요. 이 채널의 목표는 유튜브 시청자분들과 고객님들이 현명한 재테크로 자산을 증가하는 것이 목표이나 무리한 투자로 기존의 자산을 잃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분석의 영역을 넘어서 도박과도 같은 자산에 성급히 투자하는 것은 지양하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지금까지 돈크라이 돈워리였고요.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모두 훌륭한 재테크로 현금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 돈크라이 돈워리가 열심히 도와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